저 어서 오시고요. 음. 아니 씨발에 토트넘 어 존나 좋아 보였는데. 어, 자, 어. 분데스리가 아, 족같네. 음. 골이 존나 안 나네. 어제는 어, 어, 얼마 안 갔어. 음. 자, 오늘 뭐야, 공, 남농이랑 여농 두 경기 있거든? 어, 이거는 공개할게요. 두 경기 있기 때문에 어, 뭐, 어, 의미가 없고, 어, 표를 내가 뭐, 어, 표는 일단 나갔어. 어, 표는 나갔고, 어, 일단 두 경기 있기 때문에 공개를 할게요. 음, 자. 근데 요농이, 아, 나 죽겠어, 요농 때문에. 어? 아, 이게 씨발, 오버가 너무 안 나잖아. 어? 언더만 지금 스무 경기 해가지고 언더만 지금 열일곱 번이요. 어? 와, 돌아버리겠다, 진짜. 어제도 솔직히 그 썸이나 그 오버가 나야 정상이거든. 일곱 대 얼마나 점수 얼마나, 얼마나 많이 났어. 어? 아무튼 간에. 자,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주력, 어, 엘지승, 어, 플러스, 어, 아, 씨, 어, 신한 오, 신한 오버, 어, 씨, 백삼십삼 점 오, 오버, 어, 이 점 사 배, 음, 십구, 음. 자, 웃긴 게 뭔지 알아? 어? 형님들? 웃긴 게 뭐냐면, 어, 이 요농이, 요농 오버, 오버가 난 게 월요일이에요. 항상 월요일이야. 어, 항상 월요일. <laughs> 어, 자, 그리고, 어, 모비스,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자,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어, 모비스 백오십팔 점 오 오버. 나는 솔직히 이, 이 모비스 오버 있지. 이거를 아직, 아직 방향도 아직 저 뭐야, 어, 지금 뭐야, 베팅을 해야 되거든? 아직 베팅을 안 했어. 근데 이렇게 지금 갈까, 이렇게 두 개를 갈까, 아니면은, 축, 이거 축 잡고 해, 모비스 오버. 어, 축 잡고 두 개를 갈까, 아니면은, 어, 엘지 승으로 할까 좀 고민을, 고민이 많이 되거든? 어, 근데 오늘 모비스 오버가 상당히 좋아 보여. 어, 배당도 괜찮고, 기준점도 괜찮고, 어, 그래서, 어, 솔직히 나는 오늘 엘지 승, 엘지, 엘지 왠지 불안해. 물론 엘지 잘하지. 근데 불안하다, 불안하다고. 그렇다고 또 모비스 프라임을 갈 수도 없는 거고. 어, 그래서, 어, 나는 오- 어, 그러니까 오늘 모비스 오버를 축으로 잡고 가자고. 축으로. 음, 축으로 잡고 가자고. 잠깐만. 그러면, 어, 잠깐만. 배당. 어, 잠깐만. 음.
세 배. <clears throat> 음, 세 배. 음. 이거를 부로 빼자고, 부. 어, 부. 어, 부로 빼고, 이거를 주력으로 올리자. 어, 자. 요농이 언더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주력으로. 모비스. 그리고, 아, 지금, 어제도 국민이 이제, 어, 마인을 해줬는데, 야, 이거 좀 십사, 십사 점 오. 어, 이게 또 오늘 신한 홈이야. 어, 그리고 이제 신한이 이제, 어, 어느 정도 이제 또 팀플레이가 됐어. 어, 어느 정도 호흡도 맞아가고, 어, 그래가지고 이 십사 점 오 프랭 괜찮아 보이거든? 어, 괜찮아 보여. 음, 그래서 신한 십사 점 오 프랭, 어, 프랭까지. 어, 자, 이게 배당이, 어, 자, 어, 이것도 세 배 나오네. 음, 세 배. 음. 어, 십구. 이렇게 합니다. 음, 뺐다. 축구. 어, 뺐고. 오늘 이렇게 할, 오늘은 사-, 진짜 모비스 이거 오버가 좋아 보여. 상당히 좋아 보여. 어, 그래서, 어, 좋아 보이고, 방금도 얘기했듯이, 오, 어, 신한이 이제 어느 정도 팀플레이가 가능해졌고, 야투도 많이 올라왔어. 올라왔고, 분명히 김소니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정경기, 정경기 때 너무 잘해줬단 말이야. 어, 어, 그래서 오늘도, 어, 오늘 신한 홈이기도 하고, 예? 물론 상대가 우리은행이지만은, 지금 우리은행 하는 거 개판이요. 어? 개판이라고. 어, 아무튼간에, 어, 신한 프렌 십사 점 오면은 충분히, 어, 갈만하다. 어, 만약에 한 십이 점 오 줬으면 안 갔어. 진짜 안 갔어. 안 갔는데, 십사 점 오면은 충분히 갈만해. 어, 갈만하고, 어, 이거 오버도, 어, 갈만해. 어, 그래서 가보자고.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이따가, 이따가 저기 세리에하고, 음, 내일부터 느바가 있어요. 이제 또, 어, 느바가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주는 진짜 확실하게 털어보자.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어, 이따가 저녁에, 어, 느바랑, 어, 해축 좋은 거 있으면 가져올게요. 아시겠죠? 음, 그러면 이따 저녁에 뵙겠습니다. 음.